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탈원전 정책 희생양이 됐던 두산에너빌리티가 다시 가파른 성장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소형 모듈 원전 등 경쟁력을 지닌 미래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주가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을 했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지난주부터 말씀드린 대로 시장이 좀 억지로 버티는 듯한 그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부채한도 협상이나 고용지표 이슈 등 여러 지표들이 뭐 나름 잘 넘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그렇지 이제 경기 침체와 수요 부진을 다들 잊고 있는 듯한 흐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어느 증권사에서는 벌써 코스피를 삼천까지 이제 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서 좀 기가 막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뭐 물론 그렇게 되면 너무 좋긴 하겠지만 현 시장을 좀 냉철하게 분석해드리면 이제 진짜 떨어뜨릴 시간이 됐는데 거래대금을 보니 생각보다 개인들이 안 꼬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억지로 좀 시장을 버티는 듯한 모습을 만들어내면서 의도적으로 긍정적인 헤드라인을 쏟아내고 있는 듯한 뭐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무엇보다도 시장이 더 오를 것 같았으면 외인들이 삼전과 하이닉스에서 먼저 물량을 뱉진 않겠죠. 그리고 이제 선물 옵션 만기일까지도 얼마 안 남았기에 변동성이 확 커져도 이상한 구간이 절대 아닙니다. 뭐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별다른 호재가 없이 지수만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다가오는 조정장을 좀 더 신경 써서 대비를 해야 되는 시기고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할 필요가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뭐 다만 뭐 하락장에서도 갈 종목들은 당연히 가고 수익 주는 종목은 항상 있으니까요. 수익에 대한 걱정보다는 리스크 관리와 포트 수익률 극대화하기 위해서 더욱 종목 선별과 타점이 중요해졌다 정도 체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우선 가장 많이 문의 주셨던 이수페타시스 흐름 먼저 좀 짚어드리고 오늘의 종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수페타시스는 미국 엔비디아의 주가가 급등하면서 상승 흐름을 같이 가져간 종목이죠. 전자제품의 핵심 부품인 인쇄회로기판을 전문으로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한국 이수페타시스에서 이제 세 개의 공장 및 연구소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백 퍼센트 주문 생산 방식으로 수출 비중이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기업이고요. 이슈 보시면은 엔비디아 관련주 중에서 유독 상승률이 높았던 이유가 엔비디아를 고객사로 두고 있고 최근 마이크로소프트와 인텔을 신규 고객사로 확보했다고 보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미중 무역 분쟁, 이제 이런 반사 이익을 받아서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두 배로 뛰었다는 점도 한 몫을 좀 해줬죠. 뭐 차트를 보시면은 이런저런 상승 모멘텀이 한꺼번에 이제 반영이 되면서 주가는 엄청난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얼마 전까지 구천 원에 있던 주가가 지금은 만 육천 원대를 찍고 만 오천 원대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뭐 수익권에 있으신 분들은 어디서 어떻게 팔아야 고점일까가 고민이실 거고, 매수 관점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아, 어디서 사고 어디까지 추가 상승이 나올까가 궁금하실 테고, 마지막으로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수익 탈출이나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지 이제 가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종합적으로 냉철하게 좀 짚어드리면 현재 이수페타시스는 여러 가지 상승 모멘텀이 노출이 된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상승이 강하게 나왔고 이 정도는 이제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엔비디아도 지속적으로 상승하리라는 보장이 없죠. 그래서 같이 엔비디아발 상승 흐름을 계속 이어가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개별적인 모멘텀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 반사이익을 안기고 있는 고다층 엠엘비는 피씨비 중 고난도 고부가 제품으로 분류가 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차하면 다른 회사에서도 대체가 가능하다는 뜻이고요. 다행히도 이 점을 알아서 이수페타시스 또한 사업 다각화를 계속 노력은 했지만 아직까지 뚜렷한 해법은 찾지 못한 상황입니다. 어, 이슈 보시면은 사업 다각화를 이제 꾀했던 자회사, 여기 이수 엑사보드, 이수 엑사보드 또한 오 년 연속 적자를 내면서 상반기 이제 청산 절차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뭐 아직까지는 차트상 상승 추세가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상승분이 이제 좀 충분히 나온 만큼 조금 더 전략적인 대응을 통해서 안전하게 그리고 최대한 고가에서 수익을 확정 지을 준비는 하셔야 됩니다. 뭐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만큼 매매 시나리오를 잘 짜서 대응을 해야 된다, 그런 타이밍이고요. 아직까지는 투심이 어, 좋은 종목인 만큼 신규 관점에서 체크하고 계신 분들 또한 무작정 지금 흐름이 너무 좋다 해서 매수가 아닌 눌림목 구간을 잘 보고 매매를 진행하셔야겠죠. 제가 지난주에 개인 종목 금양 또한 잡아드릴 때 이제 손절 타점 어기고 다 떨어지고 난 후에 늦게라도 손절하시겠다고 말하셨던 분들 어떻게 말씀드렸죠? 전략적 손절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단가 낮으셨던 분들, 그리고 신규 매매로서 수익 타점 노리셨던 분들 수익 날 수 있게 제가 지난주 대응 방향 잘 짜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수페타시스 또한 각각 보유자분들, 그 중에서도 수익 손실 구간에 따라 대응 방법이 나뉠 수밖에 없고요. 뭐 신규 매수 노리고 계신 분들 또한 타점을 잘 잡아야 수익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위 상단 배너 통해서 연락 주시면 대응 타점 세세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금양처럼 계속해서 문자 받고 뭐 수익 보신 분들은 모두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이수페타시스의 흐름은 여기까지 보시고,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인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뭐 분석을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구독 버튼 당연히 눌러주셔야 됩니다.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하고 이제 개인 종목, 갖고 계신 종목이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체크를 좀 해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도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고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두산의 대표적인 계열사 중에 하나고요. 천구백육십이 년 설립돼서 두산중공업에서 사명을 변경한 기업입니다. 발전 설비 및 담수 설비, 주단조품 건설호구, 그리고 건설 중장비 및 엔진, 토목과 건축 공사 등의 사업을 영위 중에 있고요. 정부와 국책과제도 진행 중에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슈 보면요. 어, 지난 정부 이제 탈원전 정책 희생양이 됐던 두산에너빌리티가 다시 가파른 성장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소형 모듈 원전 등 경쟁력을 지닌 미래 포트폴리오를 바탕으로 주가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을 했고요.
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삼천육백사십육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매출 역시 사조 원대로 이전과는 다르게 실적이 대폭 개선된 흐름을 좀 보이고 있죠. 이제 위 이슈만 해도 그간 좀 낙폭을 좀 맞았던 주가를 되돌려 놓기에는 충분한 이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지금 집중해서 봐야 될 키포인트는 지금 국내외 수주를 쓸어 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국내에서 신한울 원전 삼, 사호기 이제 건설 계약을 체결을 좀 했고요. 한국 수력원자원과는 신한울 삼, 사호기 주기기 공급 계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계약 규모만 이조 구천억대에 달하는데 이것과 별개로 지금 해외에서는 카자흐스탄 복합 화력발전소 공사계약 약 일조 천오백억 원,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에서 엘엔지 발전소 기자재 공급 계약 약 육백억 원 등을 이제 체결한 상태입니다. 이제 이로써 두산에너빌리티가 상반기에 수주한 금액만 사조 원대고 원전을 중심으로 해상풍력과 가스터빈 사업에서도 점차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미 상반기에 사조를 돌파해 놨기 때문에 올해 수주 금액이 하반기까지 더블인 구조 원대까지 늘어날 것으로 관측을 하고 있고요. 현재 북미 시장에서 추진 중인 에스엠알 사업에도 속도가 붙고 있기 때문에 이제 미국 뉴스케일 파워가 계획한 첫 프로젝트에 참여해 이십구 년 준공 예정인 발전소 에스엠알 소재 개발 또한 담당할 예정입니다. 수주 목표는 무난하게 달성 중이고 대형 원전을 중심으로 한 사업 포트폴리오 변화가 현재 외형 성장의 기폭제로 작용을 해줄 것으로 전망이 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에 따른 주가 상승은 하반기까지 함께 기대해봐도 좋겠죠. 오늘도 제가 좋은 종목 실수혜주 골라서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좋다고 말씀을 드리면 무턱대고 그냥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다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그냥 들어가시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고요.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라도 최대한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이제 정확한 타이밍 노리기 위해서 저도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고요. 이제 좋은 종목인 것은 소개를 다 같이 해드렸으니 이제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신 분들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어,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답장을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신 후에, 어, 유의의 휴대폰 번호 통해서 이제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주, 뭐 지지난주 계속해서 문자 받아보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브리핑이 끝나는 게 아닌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보고 있습니다. 상단 배너 통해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것이니 부담 없이 문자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개인 종목 때문에 지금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는 꼭 진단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수익까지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 이제 수익이 좀 많이 나셨을 텐데요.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남겨주시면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두산에너빌리티 브리핑 드렸고요. 저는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